반갑습니다. 또 뵙겠네요. 예. 오늘 또 출애굽기에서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덩실덩실 춤을이란 제목으로, 좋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출애굽기서 십오 장 이십 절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할까요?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을 추니. 아멘. 사람이 언제 기쁜가요? 하, 힘들다, 큰일 났다 하는데 그 문제가 완전히 회복이 된 거예요. 얼마나 기뻐요. 예. 그럴 때 기뻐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다가 아니라 이제는 죽었다 그랬잖아요. 바로의 군대가 추격오지 앞으로 가니 홍해바다가 가로놓였지. 이젠 다 죽었다. 오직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쫓아와가지고, 모세여, 애굽에 우리 장지가 없어가지고 몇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우리 죽여서 이 메마른 땅에 우리를 몇 자리 삼으려고 하느냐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염려하지 마라. 지팡이 들고 저 바다를 쪽을 향해서 하면서 큰 소리로 여호와여 우리로만 예수 이름으로 외쳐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모세가, 여러분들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이 지팡이 들고 이제 높이 기도 한번 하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놀라운 일을 베푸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었다 싶은데 뭐 신기한 일이 벌어진가 보다 쳐다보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홍해 바다를 향하여 여호와여라고 크게 한번 외쳤더니 하나님이 큰 바람을 보내주셔가지고 홍해를 쫙 가르셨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에 보니까 이 바다를 갈라진 그 바다를 육지같이 건넜더라고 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건너 하나님이 저 바로, 바로의 군대들의 앞에 불기둥을 막고 있는데 불기둥을 치워버렸어요. 때는 이때다 싶어서 막 추격해 옵니다. 아, 보니까 홍해바다가 쩍 갈라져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건너편에 거의 다 건넜어요. 말로 추격하면 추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가 빨리 추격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가 나서 이제 바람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샥 불었더니 바로의 군대가 그 속에 지금 추격하고 있는데 모두 다 물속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누구라고 할 것 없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즉 미리암이 덩실덩실 추며 찬송을 하니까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을 덩실덩실 춤을 췄더라. 이런 말씀이에요. 당연한 것이죠. 누구 시킨 게 아닙니다. 너무너무 죽었다 싶었는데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서 좀 살았잖아요. 얼마나 고마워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춤을 추고 어, 찬송을 하나님 앞에 올리는 광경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춤하면은 요즘에 우리나라 케이팝이죠. 세계 문화를 막 뒤흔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느 나라인지도 몰랐던 사람들도 케이팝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나라를 다 알게 되었고, 심지어는 우리나라 말을 케이팝은 언어로 부르니까 우리나라 말을 저들이 막 배워서 같이 노래를 부르고 참 대단한, 대단한 일이에요. 참 감사한 일이죠. 이번에 축구 월드컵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좀 죄송합니다만은, 야, 저 유럽의 최강 포르투갈을 이길까? 잠을 잤는데 아침 일어나고 보니까 이겼더라고요. 그 얼마나, 그래서 동영상을 몇 번 되돌아보면서 참 마음 기뻐했습니다. 보니까 그 동영상 보니까 에, 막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심지어는 울고 선수도 울고 응원단들도 울고 또 우리나라 사람도 울고, 심지어는 제가 선교하는 중국의 목사님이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나 잠도 안 자고 응원했는데 정말 기쁩니다. 목사님 정말 축하할 일입니다. 우리나라 동포, 동포 즉 중국에 태어난 동포도 십육 강 우리나라 이긴 것을 축하하고 너무너무 기뻐서 잠, 밤잠도 못 자고 그렇게 환영한 걸 제가 보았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덩실덩실 춤을 추고 노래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오늘 그 본문에 미리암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전 여인들이 춤을 추고 하나님을 찬양한 이런 에, 광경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또 한번 알아볼 수 있어요. 그 사무엘하 육 장에 보니까 다윗이 왕이 되었거든요. 참 대단한 일이죠. 자기가 목동이었잖아요. 시골에 정말 어? 그 가난한 집의 목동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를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서 되돌아보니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굽이굽이 다 우리 주님이 구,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험한 길 다 극복해 주셔서 왕까지 되고, 그리고 또 전쟁을 해서 주변에 많은 나라를 평정시켜서 많은 물자가 들어오고 조공이 들어오고 뭐 나라가 차고 넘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한 게 궁궐 짓기지 않습니까? 궁궐을 지었어요. 그래서 자기는 궁궐에 좋은 집을 짓고 이제 왕궁에서 살게 됐는데 하루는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은 법궤가 아직 저기 이스라엘의 그 시골의 기랏 여아림이라는 곳에 아직도 거기 한적한 곳에 간신히 명맥만 유지가 지키고 있다니, 보존되어 있다니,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이 거기 제사장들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참 제가 죄송하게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 왜 그러십니까 했더니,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사는데 우리 하나님의 법궤가 어, 아직 시골에 저렇게 방치되어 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혹시 예루살렘으로 모실 수 없겠습니까? 그랬더니 아, 좋은 생각입니다. 폐하의 뜻대로 하십시오. 하나님 아주 기뻐하실 겁니다. 그래서 당장 막 군대를 움직이고 찬양대를 움직이고 뭐 성경에 뭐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모두 총동을 해가지고 기랏 여아림으로 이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법궤를 모셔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웃사는 사람이 잘 하나님 법대로 안 해서 법궤를 잘못 만져서 죽기도 했지만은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예루살렘 그 다윗의 궁궐 앞으로 자 다윗은 나가가지고 너무도 감사, 신앙생활 뭐 자기가 왕이라는 사실도 잊어먹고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가 돼가지고 막 춤을 추고, 얼마나 다윗이 감성적인 분입니까? 시편 그 다윗이 거의 뭐 대다수 시, 저 다윗을 그 시편을 기록한 거 아닙니까? 그 보면은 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가 부족, 주옥 같은 하나님의 시를 하나님 앞에 지어서 바쳤지 않습니까? 이렇게 감성적인 분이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법궤가 법궤를 모실 수 있다는 사실 자체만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춤을 덩실덩실 추며 노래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같이 따라 춤을 추는 대신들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도 민망해서 쳐다보는 사람도 있고 그랬겠죠. 백성들도 마찬가지다. 근데 그 시간에 다윗궁에서 무슨 밖에서 막 소리가 나고 노래소리가 나서 이렇게 내려다보니 그 다윗의 첫 분이 첫 부인이죠. 그 골리앗을 어, 잡는 사람들에게 내가 어, 딸을 주겠다 해서 골리앗을 다윗이 잡고 그 미갈을 어, 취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사위가 된 거죠. 그러니까 사울왕의 딸, 딸이 바로 미갈인데 이게 첫 부인입니다. 그 다윗의 첫 부인이 그 광경을 보고 거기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은 뭐라고 기록했냐면은 팔 절에 보면은 없으신, 없인 여기니라 그랬어요. 다윗이 덩실덩실 춤을 추고 막 노래를 하고 그러니까 자기 남편을 없은 여기더라 그 말이에요. 아니 저분이 지금도 뭐 목동인 줄 아는가? 많은 백성들이 보고 있는데 쟤 무슨 방정맞게. 그러면 속으로 역시 왕이 되려면 뼈대가 있어야 돼. 뼈대 없는 집에서 나오니까 저는 저런 그러면서 없은 여겼더라 그 말이에요. 다윗은 지금 사람 보든 안 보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서 춤을 추고 찬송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덩실덩실 춤을 추고. 근데 없인 여겼더래. 결국은요 이십 절에 가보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미갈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 다윗을 춤을 추고 영광을 돌리는 걸 없인 여기는 그것 때문에 죽을 때까지 자식이 없었다 이렇게 나와요. 태문을 닫아버렸어요. 자식, 자식을 낳지 못했다. 네. 참 중요한 것이죠. 그럼 다윗과 미갈의 차이는 어떤 차이인가요? 다윗이 사람 앞에 보이려고 노래하고 춤을 춘 게 아니고 너무 감사해서 어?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나서 뭐 다윗 저기 모세가 춤을 추자 노래하자 아니 저절로 너무 감사해서 춤을 추고 덩실추고 악기를 들고 막 노래를 부르고 그랬던 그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저절로 감격해서 나온 하나의 행위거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 그런데 미갈은 신앙이 없어. 인본주의라. 체면도 생각, 나이도 생각해야지. 왕이지 않느냐. 이게 무슨 짓이냐. 네. 미갈과 다윗의 차이는 그거예요. 한쪽은 하나님, 한쪽은 인본주의, 이런 차이가 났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예배할 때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손을 기도, 어떤 분은 기도할 때 손을 높이 들고 기도. 외국에서 그런 걸 제가 많이 봤어요. 특히 중국의, <coughs> 중국의 성도들은 기도만 하면 다 두 손 들고 기도하시더 통성으로. 우리나라 뭐 크게 집회나 있고 그럴 때 두 손 들고 높이 들고. 중요한 것은 손을 들느냐 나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라 내 마음에 너무 기쁘고 감사가 있으면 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너, 우리가 너무 또 마음속에 뜨거움이 있으면 박수도 막 하나님 앞에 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이걸 인위적으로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박수를 치고 춤을 추, 이건 미갈하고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아주 중요한 요소가 뭐냐? 어린아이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우리 어린아이죠. 뭘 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엠하고 체면 차리고 그러, 그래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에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셨잖아요. 누구든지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자이니라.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는 천국에서 큰 자이니라. 천국의 큰 자는 바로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 앞에는 아, 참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기쁨이 있으면 찬송, 감사를 하고 더 기쁨은 춤도 추고 다윗처럼 또 이스라엘 오늘 홍해 건너고 나서 이스라엘 여인들처럼 그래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큰 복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기준으로 신앙생활 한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되어져서 늘 부족하면 부족하다고 얘기하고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얘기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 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더 감사하면 손을 높이 들고 감사하고 더 감사하면 춤도 추고 이렇게 영광을 돌리신다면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많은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